복잡한 생각이 머리를 떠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과거의 후회, 미래에 대한 걱정, 사람들과의 갈등. 우리는 매일 마음속에 수많은 파도를 일으키며 살아갑니다. 오늘은 그런 당신에게 부처님의 말 한마디를 전하고자 합니다. 붙잡지 마라. 모든 것은 흘러간다. 살아가라. 그뿐이다. 복잡한 마음은 대부분 붙잡음에서 시작됩니다. 사라진 관계를 붙잡고, 지나간 실패를 붙잡고, 오지도 않은 미래를 미리 붙잡고 있죠. 그 결과 우리는 지금 여기를 잃어버립니다. 몸은 이 순간에 있지만 마음은 어제와 내일 사이를 떠돕니다. 무상무장, 모든 것은 변한다. 꽃은 피고 지고, 강물은 흐르고 마르고, 사람도 만나고 떠나갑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의 모든 것은 곧 사라질 것이다. 그 사실을 받아들이면 슬픔도 기쁨도 잠시 머무는 손님처럼 느껴집니다. 무아우어 나는 고정된 존재가 아니다. 우리는 자주 생각합니다. 나는 이런 사람이야. 나는 절대 용서 못해. 나는 실패한 사람이야. 하지만 부처님은 말합니다. 나는 고정된 실체가 아니다. 생각도 감정도 계속 바뀌고 그 흐름 속에 진짜 나는 없습니다. 이 깨달음은 마음을 가볍게 만듭니다. 집착하지 말라. 고통은 대부분 놓지 못함에서 옵니다. 내가 원한 대로 되지 않는 현실, 떠나버린 사람. 결국 이 모든 건 내 손 안에 없는 것들입니다. 그것도 지나간다. 이 말처럼 큰 위로가 또 있을까요? 우리는 무언가를 붙잡아야 안정감을 느낍니다. 그래서 더 불안해집니다. 세상은 원래 흘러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부처님은 말합니다. 붙잡지 말라. 그 말은 결국 이렇게 들립니다. 당신은 흘러가는 삶에 저항하지 말고 그저 함께 흐르세요. 우리는 너무 많은 것을 하려 합니다. 성공해야 하고, 좋은 사람이 되어야 하고, 사랑받아야만 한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말합니다. 살아가라. 그뿐이다. 숨을 쉬고 밥을 먹고 하루를 살아가는 것 자체가 이미 충분합니다. 불완전한 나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하루를 묵묵히 살아가는 것, 그게 곧 수행입니다.
이제 눈을 감고 당신의 호흡을 느껴보세요. 숨이 들어오고 나가고 마음이 고요해집니다. 오늘 당신은 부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붙잡지 마라. 모든 것은 흘러간다. 살아가라. 그뿐이다. 그 말이 오늘 당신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편안하게 해주었기를 바랍니다.